지구는 칠 년 대환란을 <clears throat> 경험하고서 반드시 종말이 옵니다. 그리고 나서 칠 년 동안 혼인잔치가 끝난 후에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나라가 다시 만들어지고 그곳은 천년왕국이라고 불립니다. 천년왕국에서는 사단마귀 귀신이 절대로 없어요. 계시록에 정답이 나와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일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게 잠그고 그 후에 인봉을 하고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리라 하고 말씀이 나옵니다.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 사단, 마귀, 귀신, 악한 영, 용, 옛뱀은 무저갱에 갇혀요. 천년왕국은 행복한 삶을, 삶을 살아갑니다. 천년왕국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에 보면은 나오죠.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유아는 없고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은 없을 것이라. 백세에 죽는 아이가 백세에 죽는 자는 아이라고 부를 것인데 백세가 못 되어서 죽는 자는 저주받는 자나 그렇지 없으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것에 거할 것이고 보람 있는 일이에요. 포도원을 재배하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이 또한 보람이 있어요. 재난이 없죠. 그들의 건축한 곳에 타인이 거하지 아니하고 당연한 행복이고 기쁨이죠. 그들의 재배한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할 것이고 수고한 만큼 보람을 누리는 거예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이 길 것이고 나의 택한 자들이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길이 누릴 것이라. 천년왕국의 삶에서 이렇게 살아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에 걸리지 않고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이면서 여호와의 자손들이라. 그들의 소생들도 그러할 것이라. 그들이 나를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할 것이고 그들이 말을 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 에덴 동산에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하고 하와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살았죠. 그 상태로 가는 거예요. 성도들과 하나님께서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살아가요. 왜? 사단마귀 귀신이 없고 악한 영이 없고 나쁜 것이 없어요. 천년왕국은. 그리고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고, 이리가 어린 양을 잡아먹지 않아요. 함께 놀아요. 함께 먹어요. 또 사자가 소처럼 지푸라기를 먹을 것이고, 사자가 현재는 고기를 잡아먹는데, 고기를 먹는데, 산 짐승을 잡아먹는데, 천년왕국에 가면, 새하늘과 새 땅에 가면 소처럼 풀을 뜯어먹어요. 뱀은 흙으로 식물을 삼을 것이요. 지금 이 세상, 육신의 세상이 지렁이는 흙을 먹고 뱀들은 개구리와 곤충을 잡아먹는데, 천년왕국에서는요, 뱀들이 지렁이처럼 흙을 먹어요. 나의 성산에서는 해로운 것이 없고 상하는 것도 없으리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이사야서에서는요, 천년왕국에 대해서 나오는 거예요. 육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이전의 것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이전의 것은 지구촌을 말하는 거예요. 지구촌과 이 세상에 살면서 모든 사람들의 악한 행실들, 행실들 회개하고 천국에 가기 때문에 지구촌과 더러운 것들, 회개거리들 다 기억하지 않으시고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셔서 천년 동안을 살아요. 천년이라는 기간이 있죠. 일천년 동안 용, 뱀, 마귀를, 사단을 결박한다 나오죠. 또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하고 계시록 이십 장에서 나옵니다. 순교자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요. 예수님의 신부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을 합니다. 가로치고 나오죠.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구백구십구 살까지 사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는 첫째 부활이라.
천년왕국 이야기가 이사야가 기록해 놓은 내용에 있고 요한 사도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있어요. 구약에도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계시록에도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를 써놓았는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신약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 사도에게 말씀하셔서 기록해놨죠. 자, 새하늘과 새 땅은 새하늘, 신천, 새 땅, 신지, 신천, 신지가 천년왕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구촌, 현재 이 지구촌은 종말합니다. 그리고 칠 년 혼인잔치가 있고 지구촌은 칠 년 대환란이 있죠. 그리고 지구는 다 없어집니다. 불로 태워서 없어지고 천년왕국이 시작이 되는데 천년왕국에서 왕권 신부들이 다스리고 모든 왕의 권한을 받은 신부들과 순교자들이 왕의 노릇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거기서 왕 노릇 하는 겁니다. 천년왕국에서. 그럼 천년왕국에서 백성들이 있겠죠. 나팔절 휴거 되지 못한 사람들, 속죄절 휴거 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천년왕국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자, 나팔절 휴거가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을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